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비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 같은 경우는 현재 보고 계시는 이미지대로입니다. 이치방 쿠지 가면라이더 제로원 넘버 쓰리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출근 전에 일단 용산 애니메이트를 다녀와서 총 열 번, 그리고 이제 서비스 한 번을 해봤는데, 일단 이 제품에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제가 뽑아온 열한 가지의 상품들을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A상으로 못 뽑았어요. 그 경품 표지판 있잖아요. 거기에 A상이 하나 있긴 했어요. 그리고 많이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A상 노려볼만한데 하고서 이제 제로투 뽑아볼까? 라고 생각을 했던 찰나, 예, 못 뽑았어요. 결론적으로는 못 뽑았습니다. 제가 제로원 뽑았고 발칸도 뽑았고 이제 넘버 쓰리에서 어 제로투만 뽑으면은 어 컴플리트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역시 커긴 컸네요. 자, 그리고 B상입니다. B상은 네 개. 어, 제로투, 그리고 아크 제로, 그리고 이제 진, 버닝 팔콘, 그리고 램페이지 발칸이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네 개를 뽑아왔거든요. 네 개를 뽑았는데 과연 중복 없이 나와줄지 그게 가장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같은 경우가 C상입니다. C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거는 파이즈, 아니면은 뭐 이제 디케이드, 아니면 뭐 제로원도 예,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얘는 한 장 뽑아왔어요. 한 장. C상이 은근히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런 게 조금 아쉬웠어요. 저는 은근히 C상을 바라고 있는데, 예, 피규어만 나온다라는 그런 뭐랄까 이상한 손이 돼버리고 말았죠. 자, 그리고 다음 같은 경우는 역시 타올입니다. 타올 같은 경우는 총 세 개를 가져왔는데 일단 제로원 없었고 발칸 없었고 지오 없었고 그리고 다크키바, 데노, 그리고 이제 지옥 형제 이렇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개를 가져왔는데 그 세 개가 딱 그냥 눈에 보이실 것 같아요. 제가 뭘 가져왔는지 음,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상입니다. 이상 같은 경우는 총 열두 종이 있는데 류키, 오자, 제로노스, 제로폼, 그리고 데네브, 그리고 드라이브, 마진 체이서, 그리고 레그제이드 레벨 투, 그리고 뽀삐, 그리고 크로즈 빌드에다가 그리스에다가 오마지오에 이제 오마폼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세 개인가 걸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과연 나와줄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크로즈 빌드, 어, 류키, 그리고 이제 오마지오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딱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든 제 바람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뭐가 있는지를 살펴봤는데 이제 까봐야겠죠? 네, 한번 열어봅시다. 자, 일단 총 열한 번의 쿠지를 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쿠지를 전부 다 가져왔습니다. 일단 발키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사우저가 있었고요. 어, 이쪽은 발칸인데 지금 초록색 눈이어가지고 눈 뻥 하고 뚫려있네요. 제로원은 더 심각하겠는데? 예, 램페이지 발칸도 이렇게 가져왔었고요. 어, 의외로 제로원은 또 괜찮네요. 제로투, 램페이지 발칸, 그리고 야, 얘도 눈이 초록색이라서 눈이 뻥하고 뚫려있구나. 크로마키 때문에 눈이 뻥 뚫렸네요. 음. 진 버닝 팔콘, 제로원, 그리고 호로비, 그리고 램페이지 발칸, 그리고 제로투. 요렇게까지 총 열한 장을 열었고요. 자, 이제 봅시다. 자, 일단 먼저 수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갸렌을 가져왔는데 갸렌의 눈도 뻥하고 뚫려 있군요. 음, 초록색 크로마키라서 그런가 봅니다. 아, 엄청납니다. 눈을 좀 빨간색으로만 만들어. 아, 안타깝네. 일단 어쨌든 갸렌 들고 왔고요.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얼티메이트 쿠우가 의외로 이거를 많이 안 들고 가셨더라고요. 네, 얼티메이트 쿠우가 들고 왔어요. 말 안 해도 아시죠? 음, 들고 왔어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C상입니다. 음, C상도 한번 열어봐야겠죠? C상 한번 열어봅시다. 좋아요. 뭐가 나올까요? 자, 하나, 둘, 셋. 드라이브네요. 음, 멋있기는 합니다만 드라이브네요. 드라이브가 뽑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이상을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이상 같은 경우는 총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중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 정도는 꼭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이상 갑니다. 하나, 둘, 셋. 뭐지? 아, 일단 크로즈 빌드가 떴어요. 음, 크로즈 빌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이득을 봤습니다. 이득 봤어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도 한번 열어봅시다. 두 번째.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아, 체이서네요. 마진 체이서. 네, 마진 체이서가 하나 이렇게 또 등장을 해줬습니다. 아하, 이렇게 하나 둘씩 또 제 손을, 네. 습. 자, 이제 마지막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같은 경우는 오마지오, 제발. 와가마오. 아, 뭔가 색이, 뭔가 색이. 짜잔. 귀여운 뽀삐였다제. 네. <laughs> 야, 어떻게 나와도 이렇게 뽀삐가 나옵니다. 음. 그래도 뭐 뽀삐 정도는 그래, 너 정도는 괜찮다 그래. 음. 하지만 눈에서는 왜 땀이 흐르고 있는 거지? 자, 이렇게 많은 것을 열어봤는데 이제 B상만 남았습니다. 제가 A상은 못 들고 왔기 때문에 B상만의 개봉이 남았는데 제발 부탁이지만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중복만. 자, 일단 먼저 램페이지 발칸입니다. 램페이지 발칸. 일단 스타트는 무난무난해요. 자, 이제 두 번째. 아, 다행입니다. 제로투가 걸렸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하, 근데 얘는 왜 뿔이 휘었냐? 얘는 좀 뿔을 좀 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허허, 이거 참. 자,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짜짜짠짠짠. 오케이. 좋아요. 버닝 팔콘. 아, 좋았어. 세 개 연속 중복이 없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은 뭐다? 아크 제로만 남았다. 아, 여기서 이제 검은색 실루엣만 나오면은 완전 컴플리트죠? 자, 쓰리, 투, 원, 촥. 오케이. All complete. 네, 아크 제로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중복 없이 완전히 다 모았네요. 완전 컴플리트입니다. 어, 좋은데? 완전 따봉. 음, 완전 따봉. 그래서 제가 원했던 이상에서는 오마지오 정도가 나와줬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평타쳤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나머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뭐 다른 영상에서 따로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개봉기였으니까, 예, 좀 다른 방법으로 개봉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 너무 그렇네요. 음, 크로마키 때문에 눈이 잘 안 보인다라던가 요런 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뭔가 배경을 조금 깔끔하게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 다음에는 안 해야겠네요. 음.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